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예, 여기 전망 멋있죠, 그죠? 예, 지금 빈집 보러 가다가 예, 전망이 멋있어 갖고 예, 찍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집 앞에 계곡물이 이렇게 좋은 게 흐르고 있습니다, 여기는. 예, 단지가 되게 많네, 여기. 웬 단지가 이렇게 많죠? 아, 야, 집은 다 쓰러져 가는데, 예, 전기는, 계량기는 쌩쌩하네, 그죠? 아따, 뭐. 살림살이는 그냥 꽉 차있네, 안에. 냉장고가 뭐 저리 많노, 세대에다가. 이야, 어마어마하네, 어마어마해. 예. 예, 지금 보시면, 예, 천정은 지금 다 날아갔어요, 지금. 예, 비가 오면 다 건물이 새겠죠, 그죠? 아, 아, 야. 여기도 살림살이가 아주 잔뜩 들어있네. 집 옆으로는 나무들이 우거져 가지고 예, 들어가지를 못하겠습니다. 어. 예, 집 앞으로는 개울물도 있고, 예, 도로도 바로 있고, 여기 참 좋은데 여기는. 예, 함석 지붕이 나, 날아갔어요 지금. 여기도 비워진 지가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보니까. 예, 나무가 우거져 갖고 예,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쪽으로는 지금. 예, 여기도 지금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진입할 수가 없어요. 다 가시덤불이잖아요 이게. 예, 이게 다 가시덤불이잖아요. 단지는 엄청나게 많이 갖다 놨네 여기다가. 저런 집도 이게 관리만 잘 됐으면, 그죠? 망가지기 전에 관리만 잘 됐으면은 얼마든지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을 텐데 이 관리가 안 되니까 비가 새면은 지금 금방 망가지잖아요. 아유 참 아깝다 아까워. 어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